홈플러스가 충격적인 회생 절차에 들어간 이후에 사회적으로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돈 빌려준 채권자뿐 아니라 여기에서 장사하시는 소상공인분들, 물건 납품하는 협력사 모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19,000여 명에 달하는 홈플러스 임직원분들 생계가 걱정됩니다. 홈플러스는 아시아 최대 펀드인 MBK가 주인이라 더 충격이 컸어요. 설마 MBK가 부도를 낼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홈플러스처럼 대기업 유통사도 이 정도인데 중소유통사는 상황이 더 좋지 않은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지난해 티몬 위메프 사태 때만 해도 온라인 쇼핑 시장에 국한해서 구조조정이 시작되는 것인 줄만 알았는데요. 이제 어떤 유통사도 안심할 수 없다는 경각심이 커졌습니다. 홈플러스 티메프 사태는 정말 서막에 불과한 것일까요? 회생 절차에 돌입한 유통사들은 하나같이 오랜 기간 적자를 내고 있었습니다. 티몬 위메프는 2010년 창업 이후에 단 한 번도 이익을 내본 적이 없었고요. 홈플러스는 2021년 이후 3년간 연간 2천억 원 안팎의 영업 적자가 쌓였습니다. 그럼에도 이 회사들이 망한다는 생각을 잘 하지 않은 이유는 간단해요. 다 그렇거든요. 대표적인 게 쿠팡입니다. 지금은 이익을 잘 내고 있지만 흑자로 돌아선 시점이 불과 2년 전이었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적자의 대명사 하면 쿠팡이었습니다. 한 해 1조 원 넘게 손실을 냈던 때도 있었어요. 홈플러스와 경쟁 관계인 이마트도 그렇죠. 이마트의 작년 연결 기준 영업이익은 약 1,200억 원 흑자지만 대형마트 사업만 떼어놓고 보면 200억 원 적자였습니다. 유통사들이 적자를 내면서도 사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건 우선 투자를 받았기 때문이죠. 특히 온라인 사업은 사모펀드, 벤처 캐피털이 돈 못 줘서 안달이 났을 정도로 돈 싸들고 와서 투자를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 이후에 돈줄이 확 막혔어요. 쿠팡이 미국 증시에 상장했던 2021년 이후가 될 것 같은데요. 비전펀드 같은 큰 쩐주가 투자를 확 줄이면서 자금줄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빚을 빚으로 막는 게 불가능해진 겁니다. 온라인 쇼핑 업계가 갑자기 흑자 경영하겠다고 나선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었어요. 오프라인 유통은 온라인과는 달랐죠. 투자를 받기보다는 부동산을 팔아서 빚을 갚았어요. 홈플러스도 그랬는데요. 주요 매장 가운데 가치가 큰 알짜 부동산만 쏙 팔았습니다. 또 일부는 팔고 자신들이 임대에 쓰는 sales and leaseback 방식으로 세입자로 들어갔고요. 이마트는 심지어 서울 성수동 본사마저 팔아넘겼죠. 배틀그라운드로 유명한 게임사 크래프톤이 본사로 쓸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한계는 있습니다. 더 팔 게 없으면 결국엔 버틸 수가 없어요. 홈플러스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회생 절차 신청 직전에 슈퍼마켓만 떼어서 팔려고 하다가 실패했거든요. 결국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이익을 내야 버틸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계속 적자만 냈던 회사가 흑자로 돌아서는 건 쉽진 않아요. 뭔가 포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포기를 한 게 성장이었어요. 11번가를 볼까요? 지난해 매출이 무려 35%나 감소했습니다. 그런데도 700억 원대 영업 적자를 기록했고요. 할인 쿠폰 안 주고 특가 상품 없애고 직원 수 줄여서 얻은 결과였습니다. 지마켓은 매출이 20% 가까이 감소했는데 적자는 2배로 더 불어났습니다. 비용 통제마저 실패한 겁니다. 그나마 이 회사들은 대기업 계열이라 버틸 수는 있었어요. 모기업의 지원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살아날 기미가 없으면 계속 퍼질 수도 없습니다. SK그룹은 11번가에 대한 자금 지원을 이미 끊었고요. 신세계는 지마켓을 사실상 중국 알리바바에 넘겼죠. 지마켓 알리익스프레스를 알리바바와 합작법인 형태로 운영하기로 했는데 경쟁력이 없다고 판단하면 지마켓은 없애고 알리익스프레스만 남겨둘 가능성도 있습니다. 문제는 대기업이 아닌 적자가 나는 회사입니다. 컬리가 그렇죠. 적자를 계속 줄이곤 있지만 그렇다고 흑자를 내진 못했어요. 그래서 매각설, 부도설, 대표 잠적설 같은 루머가 계속 나왔습니다. 컬리가 올해 흑자 전환을 이뤄내지 못한다면 엄청난 도전에 직면할 수 있을 겁니다. 오프라인 유통은 상황이 더 좋지 않아요. 대기업 계열이 아닌 곳 중에 적자 나는 곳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자랜드 같은 곳이 그런데요. 한때 하이마트와 함께 국내 가전 양판점의 대명사였지만 지금은 매장을 찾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전자랜드의 매출은 2021년에 약 8,700억 원으로 정점을 찍고 계속 감소하고 있는데 2023년엔 6천억 원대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영업 적자는 그해 200억 원을 넘겼고요. 1위 하이마트도 버티기 힘든 상황에서 전자랜드가 갑자기 turnaround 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 보입니다. 완전히 다른 사업을 한다면 모를까요? 대기업 계열 유통사라 해도 경쟁력이 없는 점포는 버티기가 어려울 겁니다. 소형 지방 점포들이 그렇습니다. 지방 매장이 많은 롯데백화점은 지난해 마산점을 접었습니다. 부산 센텀시티점은 매각하기로 했고요. 부산 센텀시티점 바로 옆에 국내 최대 규모의 신세계 백화점이 있어서 경쟁이 안 됩니다. 서울도 그렇지만 특히 지방은 이런 식으로 초대형 매장 위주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대형마트도 확 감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쟁력 있는 매장 일부를 제외하고는 홈플러스 매장의 상당수는 문을 닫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마트, 롯데마트도 매장 수를 계속 줄이고 있는데 이 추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 같습니다. 사실 대형마트는 요즘 팔아도 잘 남는 게 없어요. 마진이 높은 상품은 아예 잘 안 팔리거든요. 샴푸, 비누, 치약 같은 생활용품이 그런데요. 이런 생활용품은 마진이 30% 안팎에 달하는데 이런 제품들은 사람들이 대부분 온라인으로 삽니다. 그나마 채소, 과일, 고기 같은 신선식품은 잘 팔리는데 문제는 이들 상품의 마진이 10% 미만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대안으로 꼽히는 게 창고형 할인점인데요. 이것도 쉽진 않아요. 이마트는 원래 주력인 대형마트 사업에 타격을 줄까봐 트레이더스 매장을 늘리는데 주저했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더스에만 사람들이 몰리고 이마트에는 사람들이 적게 가면서 요즘 보다 과감하게 트레이더스를 늘리고 있습니다. 이마트는 원래 서울 강서구 가양동에 매장을 운영 중이었는데요. 이곳을 2021년에 팔아서 현금화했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스를 인근에 넣은 것이죠. 이런 식으로 부동산 가치가 있거나 잘 안 되는 이마트 매장은 팔고 트레이더스를 새로 넣는 식으로 새롭게 전략을 짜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vertical commerce 앱도 구조조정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과거엔 버티컬 앱이 종합 온라인몰에 비해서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를 들었는데요. 하지만 시장이 너무 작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머트발로 불리는 머스트잇, 트렌비, 발란 같은 명품 플랫폼이 대표적입니다. 가장 큰 발란조차도 매출이 1,000억 원을 넘기지 못하고 있죠. 물론 다 적자를 내고 있고요. 이런 버티컬 앱이 갇히는 함정을 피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확장을 합니다. 종합 패션몰로 진화했고 최근엔 오프라인 매장까지 늘리고 있습니다. 컬리는 식료품 중심에서 뷰티로 확장하는 데 성공했고요. 다만 버티컬 앱이라고 해도 시장 규모가 크면 가능성은 있습니다. 에이블리가 대표적인데요. 국내 여성복 시장 규모가 50조 원에 달하는데 에이블리가 이 시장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온오프라인 유통시장의 구조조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건 누군가는 여기서 살아남을 것이고 승자는 그 과실을 다 누릴 겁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베팅하실 건가요?